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유월 고일 모의고사 삼십 번입니다. Do you sometimes feel like you don't love your life? 너는 때때로 느낌이 든 적 있는가? 너가 너의 삶을 사랑하지 않는다고. Like deep inside, something is missing. That's because we are living someone else's life. 마치 마음속 깊은 곳에서 어떤 것이 없거나 빠진 것처럼 느껴지는가? 그것은 왜냐하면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이다. 다른 이들의 삶을 살고 있기 때문이다. We allow other people to influence our choices. 우리는 허락하는데 다른 이들이 영향을 주는 것, 우리의 선택에 다른 이들이 영향을 주는 것을 허락한다. 어, 오형식 문장이 나왔습니다. 주어 동사 다음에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나왔는데 allow라는 동사는 투부정사로 목적격 보어가 되죠. We are trying to meet their expectations. 우리는 노력한다. 그들의 기대를 충족시키려고 노력한다. 비동사 ing, 어, 현재 진행형으로 동사가 나왔고 뒤에 투부정사가 나왔네요. Try라는 동사 다음에 투부정사가 목적어로 오면 노력하다, 동명사가 목적어로 오면 시도하다 라는 뜻이죠. 여기서 meet은 충족시키다 라는 뜻입니다. Social pressure is deceiving. We are all impacted without noticing it. 필기를 먼저 하셨다면 여기 S.C 주격 보어로 바꿔주세요. 현재 분사인데 현혹시키다 라고 해석할게요. 어, 사회적인 압력은 현혹적이다. 우리를 현혹시키고 있죠. 우리는 모두 영향을 받는다. 알지 못한 채. 주어, 동사, 주격 보어가 위치했고 현재 분사가 보어 자리에 왔습니다. 현혹시키다, deceive, 속이다라는 뜻도 있죠. We are impacted. 어, 수동태 형태의 동사가 나왔고 without은 전치사로 뒤에 동명사가 옵니다. Without, 어, 뭐뭐 하지 못하다, 어, 뭐뭐가 없다라는 결여 상태를 나타내죠. Noticing, 동명사 형태가 왔습니다. 알아차리지 못한 채. Before we realize we are losing ownership of our lives, we end up envying how other people live. 전에 우리가 알아차리기 전에 우리가 현재 잃어가고 있다. 우리 삶의 소유권을 잃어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차리기 전에 우리는 결국 어, 부러워하게 될 거다. 어, 남들이 어떻게 사는지를 부러워하게 될 거다. 어, 내용을 잠시 정리를 해본다면 어, 너는 너의 삶을 사랑하지 않는다고 느껴? 그렇다면 그 이유는 바로 너가 너의 삶이 아닌 타인의 삶을 살고 있기 때문이야. 그리고 타인이 우리가 어떤 선택하는 데 있어서 영향을 주도록 우리가 허용을 한대. 그리고 우리는 그들의 기대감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대. 어떤 사회적인 압박, 압력이 있는데 그것들이 우리를 눈치채지 못하게 한 채 영향을 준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우리 삶에 대해서 주체적인 소유권이 소유권을 잃어버렸다라는 것을 알기도 전에 우리는 결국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를 그냥 부러워할 뿐이다.
Then we can only see the greener grass. Ours is never good enough. 그렇다면 우리는 오로지 볼 수 있게 된다. 더 푸른 잔디만을 볼 수 있게 된다. 어, 우리의 것은 충분히 좋지 않다. Ours는 소유 대명사로 어, 우리의 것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고 앞에서 나온 our grass, 어, 남의 잔디가 내 잔디보다 훨씬 더 푸르러 보인다. 그러니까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라는 소리죠. 형용사 플러스 enough가 나왔습니다. 충분히 형용사한. To regain that passion for the life you want, you must recover control of your choices. 되찾기 위해서 열정인데 어, 삶을 위한 열정, 네가 원하는 삶을 위한 열정을 다시 되찾기 위해서 너는 회복해야만 합니다. 어, 통제인데 너의 선택에 대한 통제권을 다시 되찾아야 합니다. 어, to부정사는 부사적 용법으로 목적을 의미합니다. 되찾기 위해서라는 거죠. 어, for는 뒤에 명사가 나왔는데 you want, 아, 주어 동사 있고 목적어가 지금 빠져 있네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너가 원하는 삶이죠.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나왔는데 must는 조동사로 뭐뭐 해야 한다라는 의무를 나타냅니다. have to로 바꿨을 수도 있겠네요. No one but yourself can choose how you live. 그 누구도 아니고 너만이 고를 수 있다. 선택할 수 있다. 너가 어떻게 살지를 선택할 수 있다. 어, no one but 어, 아무도 아닌이라는 어, 전체 부정이 될 수 있는데 but이 뒤에 나와서 너를 제외한 그 어느 누구도 뭐뭐 할 수 없다라는 의미겠죠. 어, how you live 의문사 주어 동사 형태가 왔습니다. 간접 의문문으로 명사절의 역할을 할 수 있어요. 목적어 자리에 왔죠. 너가 사는지, 너가 어떻게 사는지. But how? The first step to getting rid of expectations is to treat yourself kindly. 하지만 어떻게 해야 할까? 첫 번째 단계, 뭐뭐로의 첫 단계, 없애는 거죠. 기대를 없애는 첫 번째 단계가 대하는 것이다. 너 자신을 친절하게 대하는 것이다. to부정사가 올 것 같았는데 to라는 전치사가 왔고 뒤에 동명사의 형태가 왔죠. Getting rid of, get rid of는 버리다, 없애다, remove의 뜻이 있네요. The first step 여기에 수일치를 시켜서 is라는 단수 동사가 왔고 뒤에 주격 보어로 to부정사 형태가 왔습니다. You can't truly love other people if you don't love yourself first. 너는 다른 이들을 진정으로 사랑할 수 없다. 만약에 너가 너 스스로를 먼저 사랑하지 않는다면. 주절이 먼저 위치했고 if라는 접속사로 조건 부사절이 쭉 왔습니다. When we accept who we are, there's no room for others' expectation. 어, 우리가 받아들인다면, 우리가 누군지를 받아들인다면 무엇의 여지가 없다. 다른 이들의 기대감을 위한 여지는 남아있지가 않다. When이라는 접속사로 연결된 시간 부사절이 위치했는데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어로 또 위에랑 똑같이 의문사, 주어, 동사의 형태인 간접 의문문이 왔습니다. 어, 우리가 진정 누구인, 누구인지 어, There's no room for, 뭐뭐의 여지가 없다. 뭐뭐의 공간이 없다. 그래서 너가 너의 삶을 사랑하지 않는다고 느껴지는 것에 대한 이 어, 필자가 솔루션을 줬죠. 너가 너의 삶에 대한 열정을 되찾기 위해서는 너의 선택에 대한 통제력을 회복해라. 너 선택은 너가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너를 제외한 그 어떤 사람들도 너가 어떻게 살지를 선택할 수 없어. 그래서 기대감을 버려. 타인에 대한 기대감을 버리고 너 스스로를 그대로 받아들이고 너 스스로를 사랑해야지 다른 이들도 사랑할 수가 있다라는 글이었습니다.